자, 그럼 광주의 진산이자 겨울 정취가 물씬 풍기는 무등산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실까요?
제가 무등산을 또 처음 가봐요.
예.
또 전문 산악인이시니까 어, 저를 좀 안전하게 또 산행을 좀 어, 레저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예. 제가 뭐 안전하게 그 가는 길에 곳곳에 좋은 곳 알려드리고 한번 즐겁게 한번 갔다 오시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 가시죠.
예. 예. 어디 가세요?
네?
아, 스트레칭 하고 하셔야죠. 겨울산은 특히나 위험하기 때문에 몸을 최대한 풀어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가셔야지 바로 움직이시면 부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네.
관절은 추운 날씨에 특히 굳어있기 때문에 산행 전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뭔가 오늘 좋은 주말 여행이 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바입니다.
예, 예, 예.
자, 지금부터 출발 가시죠.
출발!
이번 주말 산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증심사를 출발해 당산나무를 지나 무등산의 중심 중머리재와 장불재를 마주한 후 웅장한 주상절리대가 있는 입석대와 서석대에 오르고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총거리 십이 점 팔 킬로미터, 약 여섯 시간 소요됩니다. 광주 시내에서 무등산 국립공원 증심사행 버스 구 번, 십이 번 등을 타고 버스 종점에서 하차하면 된다니 참고하세요. 해발 천백팔십칠 미터의 무등산은 광주 전남의 진산이자 호남정맥의 중심 산줄기로 이천십삼 년 우리나라의 스물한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으며 서석대, 입석대, 광석대 등 웅장한 주상절리가 마치 거대한 병풍을 둘러쳐 놓은 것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증심사 주차장을 산행 들머리로 삼은 두 사람. 이제 무등산 서쪽 기슭에 자리한 사찰 증심사까지는 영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어, 여기가 이제 절인가 봐요.
예, 예.
오.
이쪽으로 보이면, 보이시죠?
네네.
예. 저쪽이 이제 증심사라고,
어, 여기는 이제 대웅전이네요.
예, 예.
자, 그럼 이 절은 언제 세워진 거예요?
이 절은 통일신라 때 세워졌는데, 이게 안타깝게도 이게 한국전쟁 때 이게 다 불이 탔어요.
네. 아.
유일하게 남아있었던 건 보이시면 오백전이라고 있죠?
네.
여기만 남아있었고 대부분 소실됐다가 칠십, 팔십 년도에 다시 이거를 재건한 거예요.
아.
무등산 최대의 사찰인 증심사 경내에는 대웅전과 적묵당, 비로전, 오백전 등의 당우뿐 아니라 철조 비로자나불 좌상, 신라 말기의 석탑인 증심사 삼 층 석탑, 석조 보살 입상 등 오랜 역사만큼 많은 문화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유서 깊은 사찰을 뒤로하고 다시 산행을 이어가는 두 사람. 아직까지는 비교적 완만한 경사를 따라가는 코스로 여유만만한 모습이죠.
여기 이제 초입길은 그냥 뭐 어렵지 않게 그냥 가는 코스네요.
그렇죠.
예.
아우, 잘 가시네요.
<laughs> 아니, 뭐 이 정도는 가야죠. <laughs> 여기까지는 선생님 그냥 뭐 완만하게 이렇게 산행 코스가 힘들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데요? 야, 와, 드디어 햇살. 와, 이 겨울 햇살.
따뜻해요?
오, 따뜻해. 와, 아니 선생님, 야, 아니 이거는 이거 무슨 나무입니까 이게?
예. 이게 당산나무라고 하는 건데, 마을을 지켜주고 이 지역 주민들을 지켜준다는 거 해서 지금은 해년마다 여기 와서 그 제를 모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오.
높이 약 이십 미터, 둘레 약 사 점 팔 미터의 오백 년이 넘는 느티나무로 광주광역시 보호수로 지정된 거목인데요. 아주 오래전부터 길손들의 쉼터 역할을 해오던 곳이랍니다.
근데 이게 뭔가 좋은 기운이 확 느껴지네요.
그렇죠.
네네네.
예.
아, 이거 오늘 햇살도 따뜻하다 좋은 기운 좀 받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야, 이게 무등산의 기가 느껴지네요. 야, 팍팍!
봄씨, 여기 좀 여기서 정비 좀 하고 가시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하니까 여기서 이제 크램폰이랑 준비하고 가셔야 돼요.
네. 네네.
예. 배낭에 이렇게 배낭이 작아도 되게요? 겨울에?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지금 삼십오 리터거든요.
예.
그래서 네네네.
아, 자, 너무 작아요. 지금 입고 계신 옷을 여기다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겨울에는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기본 사십오 리터 정도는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아, 그런가요?
예.
자, 이제 사십오 리터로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네.
겨울 설산은 안전장비가 없으면 입구에도 가지 말아야겠죠.
손 안 시려우세요?
아, 괜찮습니다. 네.
겨울에는 되도록이면 장갑을 안 벗는 게 좋아요. 한번 체온 뺏기기 시작하면 무섭게 뺏기거든요.
네네.
장갑, 모자, 방한복도 겨울 산행의 필수품.
아, 저기 혹시 저쪽 너덜지대 보이세요?
오, 저기 지금 이렇게 하얗게 있는데요?
예, 예.
오.
저희가 너덜이에요. 지금 보이는 곳은 덕산 너덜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기 천왕봉 넘어서 규봉암 광석대라 가죠. 그쪽 쏟아서 내린 너덜이 또 지봉 너덜이라고 그래요. 예.
오. 정확하게 이제 너덜이 뭐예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너덜너덜 하는 것은 그 바위들이 풍화작용에 의해서 이렇게 부서지잖아요.
네. 네.
부서져서 계속 쏟아져 내려가지고 큰 바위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무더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오. 근데 지금 저기 보니까 너덜 지역이 굉장히 넓거든요.
예.
저렇게 크게 이제 넓게 형성이 된 이유가 있나요, 따로?
보면 산은 완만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을 갖고 있고 육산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하지만 여 무등산은 예전에 그 화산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산이에요. 예, 화산에 의해서 용암이 분출돼서 그게 이제 올라가시면 서석대라든가 입석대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다 무너져 내려서 지금 이런 너덜 형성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아, 야, 근데 엄청 커요, 너덜 지역이.
네.
와.
독특한 경관을 자랑하는 너덜지대가 지금도 조금씩 아래로 이동한다니 무등산은 살아있는 지질 교과서인 셈입니다.
저 건너편에 보면 또 보이는 게 또 세인봉이라고 해요. 저, 저곳이.
네네.
예, 저 세인봉은 그 임금 옥새 모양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보면은 도장처럼.
어, 그러네요.
그렇죠.
네.
예, 저기 세인봉에서 또 바라보면 너덜을 저 바라보면 하트로 보여요.
네.
하트로.
하트. 아, 제가 안 그래도 하트 그 얘기를 할라 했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야, 딱 좋아.
좋아.
가시죠.
예.
<laughs>
<laughs>
당산나무에서 중머리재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 이제부터는 육산의 모습을 벗고 돌과 계단, 바위 너덜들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합니다.
힘드세요?
아, 이제 점점 오르막길도 있고 점점 눈도 좀 쌓이니까 이게 좀 체력 소모가 좀 두 배가 되네요.
예. 예. 이제 오백 미터만 가면 되니까 조금, 조금만 더 힘내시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 코스가 그래도 쉬운 코스는 아니에요. 네.
네, 설산을 오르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요. 그래도 한 발 한 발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긴 덕분에 드디어 다음 코스에 다다랐습니다.
육백십칠 미터 중머리재에 도착했습니다. 오! 야, 올라온 보람이 있네. 기가 막히네.
예.
넓게 자리한 평원, 중머리재라고 부르는데요.
어, 이제 가까이 보이죠? 중봉하고 저기 보이는 데가 서석대예요.
중봉, 서석대 등 전체적인 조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건 물론 위에서 보면 중의 머리같이 생겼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여기 딱 오니까 뭔가 동굴에서 그냥 환한 빛을 쫙 보면서 세상 밖으로 나오는 느낌?
아, 예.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지금 <laughs> 추웠는데 이렇게 껴입었는데, 와, 지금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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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 방수 자켓을 안 입으셔. 이 옷도 입는 순서가 있어요.
아,
빨리 땀을 흡수해서 빨리 배출할 수 있는 옷을 안쪽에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걸 이거
그리고 또 두꺼운 옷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개 겹쳐 입는 게 좋고요.
아,
무작정 막 껴입는 게 아니에요.
네, 겨울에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는 이렇게 이제 바람이 안 통하는 옷도 솔직히 안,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종류 있죠.
네네.
잘 마르는 종류로 해서 이렇게 입고 가셔야 땀이 바로바로 빠져주니까 또, 또 보온은 유지하면서.
아, 네네. 아, 날씨도 기분 좋으니까 저희도 더 기분 좋게 한번 출발해 보실까요?
예, 가시죠.
가시죠, 그러면.
예.
가시죠, 가시죠.
겨울 산행 채비도 단단히 했겠다. 중머리재에서 장불재로 향하는 두 사람인데요. 이 길에는 아는 사람만 아는 비밀의 장소가 하나 있다는데요.
아, 잠시만.
네.
여기 오셔서 여기도 먹어도 보고 가셔야지.
어떤 거요?
물이 막 샘솟는 곳이 있어.
에? 아니, 어, 아니, 어디 있어요?
자, 보시면 짜잔!
아, 야,
이게 샘이에요. 보기에는 사람들이 무심코 지나가는 계곡처럼 느껴져요.
네네,
하지만 이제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여기 배낭 메고 산을 다니고 할 때 힘들 때 이곳에서 목을 축이던 곳이에요.
네,
여기가 고지가 해가 팔백 고지예요.
네네,
팔백 고지면 어지간한 월출산 높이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꼭대기 정도에 샘이 있다는 것은 정말 신기한 일이죠. 예, 여기 위에가 장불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재에서 물을 머금고 있다가 샘으로 이렇게 나오는 물이에요.
네네. 아,
이 물이 흘러가서 이 광주천과 합수해서 이 영산강으로 흘러가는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높은 곳에 광주천의 발원지가 있다니 놀랍네요. 중머리재를 출발하면서부터 장불재에 도착할 때까지가 이번 산행에서 가장 험난한 코스라고 하니 힘내세요.
여기가 이제 가장 힘든 구간인 거죠?
예, 여기만 넘어가시면 돼요.
아, 보니까 코스가 그렇네. 아, 여기만요?
예, 이제 여기 지나가면 바로 장불재 보이시죠? 여기 넘어가시면 그때부터는 경치 감상하느라고 힘든지를 전혀 모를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즐겁게 가시게요.
가시죠, 일단. 와, 여기가 마의 구간이구나.
조금 힘내시고. 예, <laughs>
와.
중머리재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광주광역시와 화순군의 경계가 되는 장불재가 눈에 들어옵니다.
자, 드디어 장불재에 도착을 하는 순간입니다. 오! 여러분들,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요! 야, 장불재. 어, 구백십구 미터.
예,
야, 근데 여기 또 장불재에 오니까 또, 야, 사방이 트여 있어서 너무 좋네요.
예,
옛날 화순의 이서마을, 동복마을 사람들이 광주를 오갈 때 꼭 넘어야 했던 지름길, 장불재.
좋죠.
네네.
저쪽에가 입석대,
아, 저긴가요? 저기가 바로.
저쪽에가 서석대.
네, 서석대.
아까는 입석대 잘 안 보였죠?
아, 아까는 안 보였는데, 네. 자, 여러분들, 저쪽이 입석대, 어, 이쪽이 이제 서석대입니다.
자, 이제 정상부의 주상절리대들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명소 장불재를 떠나 드디어 입석대와 서석대를 만나러 발걸음을 옮기는 두 사람인데요. 장불재에서 입석대와 서석대로 향하는 길은 경사가 그리 급하지 않고 목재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크게 힘들이지 않고 오를 수 있습니다.
야, 와, 오, 대박인데요, 이거?
멋지죠?
네.
이곳이 그 입석대라는 곳인데 그 주상 전리대로 형성이 돼가지고 멀리서는 봤을 때는 그렇게 아 설마 클까 했는데 와서 막상 보니까 웅장하죠.
네. 와, 엄청 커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어린 아이들이 쓰는 그 크레파스 있잖아요.
예.
어, 부러진 크레파스 모양처럼.
아, 또 그러네요. 예.
예, 딱 모양이 빨주노초 파란보 뭐 한 이십사 색깔 정도 이렇게 쫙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아, 또 그 생각은 못했네.
무등산 주상절리대는 중생대 백악기에 발생한 화산활동의 산물로서 오랜 세월 풍화작용에 의해 수려한 경관을 갖게 됐습니다.
띠 대자라고 하는데 이런 그 바위 병풍처럼 이어져 있는 이런 그 주상절리대가 총 세 군데가 있어요.
네. 음. 아, 세 군데요.
예, 삼 대 주상절리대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 입석대는 시작에 불과하고요.
음.
넘어가면 서석대라는 것이 있어요.
서석대.
예, 서석대는 정말 웅장하죠. 높이도 높을 뿐더러, 그리고 이제 또 넘어가시면 규봉암 쪽에 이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그 광석대라는 곳이고요.
네.
예.
광석대. 네.
저 서석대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아, 가보시죠.
이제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서석대까지. 예, 일단 가십시오.
네네네, 가시죠.
예.
와, 서석대의 모습이 정말 기대돼요.
그러죠?
네.
예.
입석대에 이어 무등산의 가장 대표적인 명소로 알려진 서석대로 향하는 길. 입석대에서 서석대까지의 거리는 약 영 점 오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과연 서석대의 모습은 또 어떨지 기대가 되죠? 천왕봉을 대신해 무등산의 정상 역할을 하고 있는 서석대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제 서석대 도착을 했습니다. 예! 예!
호남의 명산 무등산은 비할 데 없이 높은 산 또는 등급을 매길 수 없이 평등한 산이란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국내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그 탁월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산입니다.
자, 무등산 서석대 천백 미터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야, 무등산에서 바라본 이 광주의 모습도 그냥 한눈에 다 볼 수가 있고, 광주 시민분들은 너무 좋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아름다운 산이 바로 뒷산에 있어서 버스 타고 와도 돼, 전철 타고 와도 돼, 걸어와도 돼, 그쵸?
예. 예, 예.
뛰어와도 돼. <laughs> 오늘 기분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자주 오는 산이긴 한데 또 올 때마다 새로운 모습과 새로운 풍경을 보여주니까 정말 좋고, 이렇게 주말여행 산이 좋다 프로그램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여기 어디 어디가 보여요?
저쪽에 혹시 산이 그랜드 캐니언처럼 우뚝 솟은 거 있죠, 바위가.
네.
거기가 추월산이에요.
아, 추월산이요?
예. 저쪽에 보면은 월출산 보이시죠?
아, 월출산.
월출산은 멀리서 봐도 한눈에 봐도 가슴에 그냥 쭉 들어요.
얼마 전에 월출산 갔다 왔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와, 진짜 거짓말이라 힘들어서.
월출산 갔다 오신 분이 여기를 이렇게 힘들게 올라오셔요?
아이, 아니 그게 아니라 월출산은 진짜 어 이거 만만한 산이 아니더라고요.
예, 만만한 산 아니에요.
또 여기서 보니까는 봐봐요, 제일 또 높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와, 만만치가 않은 산 월출산.
예. 뒤쪽으로 보시면 저쪽에 보면은 저 호수가 있죠? 저 화순 동복호라고 하는 건데 저기가 광주 시민들의 식수원이에요.
네. 아, 저쪽이요.
예, 그리고 그 유명한 화순 적벽이 저 멀리 저 보이는 벽이 바로 화순 적벽이라는 거예요.
오. 네, 화순적벽.
예, 예. 그리고 저 너머에는 지리산 능선자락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 참 좋은 산이죠.
오. 네네. 아, 그러니까요. 오늘 날씨가 더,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뭐, 먼 거리까지 이렇게 보일 수 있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봄에는 철쭉, 여름에는 계곡, 가을에는 억새, 겨울에는 주상절리대와 설경의 조화가 신비로움을 자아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무등산.
건강도 챙겨가고요.
예.
기쁨도 챙겨가고, 행복도 챙겨가고, 그리고 기운까지 챙겨가는 어, 그런 무등산 산행이었지 않나 생각이 드는 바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파이팅 한번 할까요?
예.
주말여행!
산이 좋다!
파이팅!
파이팅!